자, 그럼 이제부터 조이풀 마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꼬부락식. 아 꼬부락식. <laughs> 그, <laughs> 그, <미> <laughs> <워피덤. 웃음> 아니, 좀 멋있었어요. 스주도 주세요. 어? 애교 남북하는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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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좋아줘요, 조이풀. <laughs> 근 호드 열때 맞아야 돼요. 정화 쓰는 거는 230초부터 시작이라만기다리이야만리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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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이고 아파랑 게임? <목소리> 하나, 둘, 셋. 오! 출발. <목소리> 하나, 둘, <목소리> 셋, <목소리> 넷. 나와와신 노냐 아, <laughs> 자알시카 경주입니다 어? 알시카 경주 오, 어, 어, 재밌다 오! 어, 좋아요 저희가 좋아해요 <목소리> <목소리> 안내면 진 거가 이 바이 포예 <목소리> 전... 이거 여기도 정하면 안 돼요 여기서 할지 저기서 할지 안내면 진 거가 이 바이 포예 <목소리> 내가 안쪽게서 해야지. <목소리> 파이팅. 띠. <목소리나> 할게요. 네. 빵. 아, 뭐 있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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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나> 에카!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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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카메라가. 우리 카메라가. 거, 거, 거. 아, 어디 가? 아, 어디 가? 어디 가? 어디 가? 안 돼! <어디가? 웃음> 안 돼! 안 돼, 어디 가? 어디 가? 어디 가? 너무 어려워, 저거 <laughs> 뭐 하는 겁니까? 아, 너무 어렵네요 자신만만하게 내가 할게 이렇게 했으면서 역시 게임 천재 와우 우와 또 신도현 땅을, 어째서 땅을 어째서 사버렸습니다. 에이. 이건 언제 샀다? 점점 파란색이 많아지고 있는 걸. 너한팀 go. <laughs> 하나 둘 <laughs> 셋. 신도림. 자 D 큐브 시티로 가실게요. 하나 둘 셋. 여기 신도림은 신도림. 신도림. 아니죠 형 아직이죠. 게임 해야, 아. 해야 되지. 현재 입고 있는 의상, 액세서리 등을 벗어 가능한 길게 나열하기. 아. 아. 아, 뭔 말이에요? 잠깐만요. 제가 벗을 게 없는데요. 아이가, 아이아이 이거 어떻게 이겨요? 현빈이 벨트 진짜 길어요. 현빈이 벨트 진짜 길어요. 할래요? 할래요? 게임 할 거요? 할 거요 게임? 게임할래요? <laughs> <laughs> 이거는 <웃음> 네, 네. 이거는 <laughs> 이거 기권 가능합니까? 이거는 불가능 이거는 딱 받아주잖아요 <laughs> 저희 입은 게 없어요 입은 게 저도 이거밖에 어, 없어요 이거 벗어야 돼요 그러면 아무것도 안 입어요 벗어요? <laughs> 이거밖에 어 아, 일단 해보죠 <laughs> 일단 해보죠 <웃음> 아, <웃음> 일단 해봅시다 어, 길고 짧은 <laughs> 건 대봐야 <laughs> 하니까 길고 짧은 건 <laughs> 대봐야 하니까 오케이 <laughs> 스츠기자 okay, 길고 짧은 건 대봐야 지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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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 이런 불리하죠. <laughs> 벗어봐요 왜 깔창이 악세살인가요? 악세살이지. 그렇구나. 커지는 악세살아 근데 태현이 형 이렇게 구실구실하게 하지 맙시다. 이겨야지. 아, <laughs> 아, 그렇하지마 오늘 들고 살봉만 대봐야 하니까. 앓, 천천히 와 천천히. 천천히 와요. 천천히. 아, 네, 잠깐만요. <laughs> 이거 지금 몇 개를 못었는데 지금? 와호야 멜빵 가자 <laughs> 네. 와, 진짜. 일단, 와, 일단 보고 악세사리만 아니야, 악세사리? 나왜 어, 네. 아, 오늘 입은 게 없냐 너 <laughs> 이게 끝이에요 형, 벗으라니까 어. 어? 네? 아니, 이거 안 된다니까 <laughs> 할수 이거는, 있어요. 이건 안돼할수 있어요 이건 바지가 내려와, 바지가 내려와 아. <laughs> 지금 갈아입어 와, 벨 배... 진짜 이다 저게 내 허리를 두르고 있던 거야? 저거 거의 창자 아니에요, <웃음> 창자? <웃음> 네. 아니, 오늘 하필, 하필 딱 이게 딱 <laughs> 할 거예요? 아, 준비하고 있는 거죠? 준비 중이에요 이 어차피 못 이겨 어, 아니, 알겠어요 오, 긴데, 저것도 네 어디? 어디? 이거, 이거 이거 뭐지? 뭐야, 이거 타이인가? 타이 하나, 매일밤매일까지 아, 바... 네. 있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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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시만 저 팀은 어. 너무 순조롭다 이거 늘리면안 돼? 오, 깬다. 이거 어떻게 아, 이거는... 아, 이거 어떻게 해? 자! 하거 이거. 어떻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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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니다거이 이거. 이고 짧은 건대이이니까 하나, 둘, <laughs> 셋, 넷, 넷. 네 개야? 우리보다 두 배나 많아요. 하나, 둘, 셋. 오팔! 와! 어, 우리 땅인데? 어! 예에! 예 드디어! 이제 드디어 처음! 30개 돈을 쓰네. 주고 10개 받는다. 우리 가지온 돈밖에 없어. 우리는 사이가 좋으니까. 형이 내 캐. 너도, 너도, 알지? 내가 굿다. 아, 너도, 너도, 내가 캐. 그럼 사이 좋게 다섯 개씩 해 열다섯 개. 네. 네, 다 개. 넷, 다섯, 여섯, 형이 하나 더 내요. 형이니까 너. 자. 자, 우리 둘 짓다, 이제. 자. 하나, 둘, 셋. 뻗샷. 던지고 피해. 괜찮아. 괜찮아. 아, 왜괜 아, 아, 왜남 아, 리 나? 아, 그거 했왜 아, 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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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규 나? 아, 나? 이기고 싶어 나? 기고 나? 어왜 나? 나? 아, 땡균아땡균아땡균아나 이기고 싶어. 나 이기고, 이기고 싶어, 상균아. 자, 상경군의 공격. 어, 나도 이기고 싶은데. 아 귀여워. 음, 나 귀여워 아 귀여워, 죽겠어아 귀여워. 켄타 이기는 것도 좋지만, <laughs> 나가 이기면 기분 진짜 좋을 것 같아. 아 귀여워. 그때, 어? 그때. 어? <laughs> 힘내, 켄타야 괜찮아 맨 이길 맨수 있어. 오케이, 알았어어 아, 근데 나이거 이면 나 하나도 할수 있는 거 없어. 내가 여기서 이겨야 돼. 제주도 있잖아. 장규아정주라 내가 아, 이겨야 아, 그래. 돼. 장규나, 아타 켄타, 켄타. 아, 아더 쓰기, 네. 아, 더 쓰기, <laughs> 더 쓰기, <세게>, 더기서해요 <laughs> <명소예요? 웃음> 야. 애기나. 애교 맞아요 <웃음> <웃음> 어 좋았다 방금 공격 네, 좋았다 괜찮다. 어 상균이 맞답 <laughs> 음... 다른 게임이라면 은 켄타가 이길 수 있겠지만 이 게임은 상균이를 이겨라잖아 어려울 수 있어요 <웃음> <웃음> 어려울 수 있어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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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누구게 애교 장인 상균이지

다섯 번뭐 했잖아요. 거예요. 오래 끌 필요도 없죠 이거는. 아니 다섯 번안 했는데. 아, 아 진짜. <laughs> 장난 <장담> 먹었다 우리. 형님. <laughs> 아 형님 잘하는 게 뭐예요? 쿠티 섹시라면서. 아, 어. 대단하다 상균이. 우리 조을 만들어 놓는 거같아와 와, 와, 여기 와. 장난 아니다. 와. 자, 또 와, 던져주세요. 우르르르. 또 우리 팀이 어? 던질 잘해요. 아 비켜. 애교도 못 하는 게. <웃음> <웃음> 아, 대단하다. 하나 둘 셋. 하! 와! 다음. 자상한 엠넷을 차지하면 이제 다 이긴 거나 다름없죠. 엠넷 본사 <laughs> 우리가 먹는 거지. 아, 여기서. 아니야, 이거 우리가 이긴데요. 그럴 그래. 수 있어. 그래. 자. 프로듀스 원원 출연자 100명 이름 변경하라 대기. 와. 저 이거 자신 있어요. 이건 질 수도 있겠다. 상균이가 백한명들이 친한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진짜 막상 이렇게 생각하니까 되게 어렵네요. 옆에서 알려줘도 돼요? 안돼, 돼요, 안 안돼, 안돼요. 대표끼리 하는 거잖아요. 일로 와요. 일로 와. 일로 와. 아이 오케이, 녀석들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 부정행위를 하려고. 시작. 자, 김상균. 김동완. 노태안. 권혁 권현빈. 김영국. 타가닥 겠다 뭐? 우와 안영섭, 딱 강단이, 박지현, 옹성우, 김동현, 영민이. 어어. 어, 아, 정... 영민이가 어, 뭐야? 영민이가 뭐야? 뭐야? 영민이가, <laughs> 뭐야? 영민이가 <laughs> 영민이지. 뭔 영민이야? 김영민 <laughs> 오케이. 유용. 사무엘. 에? 선물? 뭘 선물? 너무하다 진짜. 너무아 진짜. 뭘 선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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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가해. 사무엘. 박 사무엘. 윤서불. <laughs> <사무엘? 웃음> <laughs> 김 사무엘. 배진영. 어 아니 진짜 원어만 원어만 오자다이끝아 삼윤이가 사람 이름을 진짜 기억 잘 못해요 아아 되게 많은데 그럼 저희가 이긴 건가요 그렇죠자자하세요 엠넷은 우리 거 엠넷은 우리 것! 역시 삼윤이가 뽑은 게 죄였다 너무+ 너무 강력했다 동아요다음 아이가 우리 이 m 다 엠넷은 우리 거다 그래도 우리 땅이 맞네 우리 땅이 맞네 다음. 오케이. 노란 팀, 노란 팀 고. 노란 팀 한번 던져보시죠 노랑나라는 팀 하나, 둘, 셋 오, 오 십, 좋아 10, 10, 10 하나, 둘 조이풀 찬스 아, 도와줘, 조이풀 Help me 갖고 예. 싶은 땅 하나 가지기 이 라인을 다 먹어버려 아니, 무인도를 좀. 가지세요 <laughs> 와 여기 헬이다. 아 여기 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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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운안 좋게 하나 둘막 이렇게만 걸리면 바로 우리 파산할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조이 풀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면서. 하나 둘셋사사 하나 둘셋 넷. 오 한남. 하나, 빨리 맞지 마세요. 하나 둘셋넷 여기입니다. 오케이. 자 다음 게임은. 젤리 얼굴에 올려놓고 먹기. 팀원, 팀전, 팀원 2인 이상 성공시 승자팀이 땅을 차지한다. 어, 어. 아, 오케이, 이거 제안할 수 있을 것 같아, 나. 한 개. 아니, 그럼, 그래, 그럼 우리 하나만 하나 하나 먹면볼까 하나, 하나 먹게 해줘. 금강산도 19경이니까. 나랑 어. 왕으로 주면 는 거야. 왕이 없어. 왕 없어. 왕 누가 먹었어 <laughs> 일단, 태현이 형. 네켄타는 어차피 실패할 거니까 우리 팀이 젊은 아 목말이야+ 목말이야 할게요 팀깨야 시작 게요 시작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게먹었어 켄타는 어어만 <laughs> 만드는 거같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봐어어어나어어어어어어어어어 <laughs>

어, 떨어질라. 일장 반. 야, 이거 뭐야? 야, <laughs> 떨어지 떨어져? <laughs> 이 상태로 점프를 한번 해. 그래서 뛰어내. 위를 보고 한번빡 점프를. 한... 떨어트렸고 <laughs> 뭐... 예, 예, 실패 실패 먹어요 먹어요 떨어뜨려고 조금만 더 세게 세게 한번팍 해야 돼오만더 세게 실패 잘좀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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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오, 오. 우리가 어지간히 불쌍해 보이셨나 봐 좋아요 하나 둘셋다다 하나둘 하나, 라인 독점 방 이번에 60초 안에 몸에 붙자는 포스트 열장떼기못안해나 아야 우리 나이. 오 이거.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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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댄싱 머신. 하나 아, 생각보다 어렵다 이거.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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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손안 돼요. 손안 돼요. 아니. 뭐어서 아, 이거 어. 아, 생각보다 어렵다 이거. 아, 손안 돼요. 손안 돼요. 안 떨어져. 굴러요, 굴러요, 굴러. 몇천 거야? 아, 서로 부러져요. 어, 이리 와 봐. 다음있어봐후호 아, 죽여. 침 뱉어, 침 뱉어, 침 뱉어. 좋아, <laughs> 침, 좋아, 좋아. 침 뱉어, 침 뱉어, 침 뱉어, 침 뱉어. 오. 가. 가. 이. 이. 네! 오케이 다야돼 음. 근데. 방아무 음, 노란색 팀. 노란색. 해, 라인 독점을 막았네요. 라인 독점을 막았다. 다행이다. 맞아. 아쉽다. 근데 우리 이제 저저땅 가면 무조건 뭐 그러니까. 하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자라라락다 털리는 거 아니야? 그럼 노란색 팀. 노란색 오. 팀 파이팅 시작. <목소� Basil> 이제 정확하게 잘 맞췄어 맞았어 <laughs> 맞았어 구구구둘고 여덟 구와 구와 소름 와 게임이에요 좋아서 공원 유명하지 오끝났다 정답 캔타를 이겨라 걸그룹 랜덤 댄스 캔타 vs 소름사로 예 둘이 여기 도쿄 갈까요 그러면. 약간 장기자랑 느낌으로 가는 건가요? 좋아, 기대 한번 해볼게 그 한번... 재밌게, 재밌게 합시다 아닌데요? 전 이길 건데요? 아, 그래. 내가 이겨서 또 켄타 형 놀려야지 켄타 뭐 해? 감정 잡는 아, <laughs> 어, 켄타형 아까 틀린 거 같던데 아, 안 틀렸어요. 아, <laughs> 지금 오리지널로? 제가 한번 선택해 볼까요? 아, 파란 팀이지나 파란 팀비 아니지? <웃음> 아, <웃음> 옷까지. 야 파란가지고 약간. 아, 파란. 파란 팀그 뭐, X맨이에요? <laughs> 저는 동환이 선택하겠습니다. 아 저는 켄타요. 아, 와와 저는 동환이. 동환이 이겼다. 와또 켄타형. 사실 이노이 모르 모릅니다 저는. 어? 그는 거야 유도와 좋아 와 득점을 <와>, 막았네 선...선... <목소리도> 선유도 중시 여기를 봤해야될것같아요 이쪽에서 걸리려면 여쪽에다가 하나 설치하면 걸리지 않을까요? 또 라인 독점을 꿈꾸고 있구만. 여의도? 여의도 여기 독점 막으려면 우리 한... 저희 독... 독점이란 게 있다. 없으니까 그냥 그냥 뭔가 노량진 색깔이 많은 이쁘니까 <laughs> 색깔이 많은 이쁜이. <예쁜 웃음> <laughs> <laughs> <색깔이 많은 예쁜? 웃음> 여의도 뭔가 여의도 올 필요야. 여기 있으니까. 그럼 용구 형이 한 바퀴 돌아서 네, 여기 게 나눠주세요. 한, 줄... 한 바퀴 한 바퀴 돌다가 힘든데 그냥 놔요 전역삼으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뽕! 오케이. 오케이. 와우. 아. 자, 그럼 도안팀. 던져 <laughs> 해주세요. 나가세 <나가지고>. 왜? <laughs> 왜? 하나, 둘, 셋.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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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육. 아, 역삼 아. 와우. 와랑안우이셨어요 와, 아, 와. 와. 아. 와. 아. 아. 와 용궁이가 이거 잘했네. 어, 어, 현이쏜다 아까 내가 안냈으니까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여기 또 넷, 다섯. 넷, 다섯. <laughs> 여섯, 일곱. 여덟 아우, 열. 와. 아 여기 너무 빈거 아니야? 충격하게 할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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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파란팀 아, 또, 야! <laughs> 아, 뭐야. 삼성. 참상. 아, 근데 내 아이폰이라. <laughs> 야, <와>, 라 <뭐라> <laughs> 음식이라고 국물 안 삼키는 거야, 점장. <laughs> <laughs> 가자 현빈아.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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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이거 돼요? 이 정도는 받을 수 있지. <laughs> 오, 공격 내거 가져와 줘. 털어 먹고 싶었어. 아, 받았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천천히. 오! 당황했어! 택! 당황했어! 잠시! 혹시... <laughs> 이겼죠? 이겼죠? 안에서 이렇게 하고? <laughs> 아! 아, 이겼 어, 보고 이 하고? 아, 저희가 이긴 건가요? <laughs> 그후서 먹었는데. 아, <laughs> 자, 이제, 노란 팀. 앙탈 <laughs> 안 돼요. <봐라가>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으아! 으아! 끝났어요. 아 둘, 셋, 으아! 으아! 으아!